자, 보세요. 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 음봉도 보고 횡보도 겪고 음봉 보고 횡보 겪고 그래서 백 퍼센트 수익 난 사람이랑 그리고 하루 만에 십 퍼센트 번 사람이랑 누가 더 이득이에요? 랩지노믹스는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수익 실현 안 하신 분들은 오늘 사시는 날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랩지노믹스. 자, 그리고 랩지노믹스 한번 살펴봐야죠. 어디서부터 봐야 되냐? 이천이십 년 초반부터 보면 되죠. 코로나가 창궐하고 코로나가 우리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그 시점부터 우리는 랩지노믹스의 성장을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일 선을 자, 여기서부터 돌파를 해주셨어요. 우리 형님들이 일월 말에 이렇게 물량을 넣어주셨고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전고점은 어디예요? 어, 파동의 끝점이지. 팔천오백 원을 넘어설 때 사면 됐었네. 언제 사면 돼요? 이때는 우리가 살 공간이 없었네. 뚫고 내려왔으니까, 뚫고 내려왔으면 여기다가 요렇게 선을 그어놓고 여기를 넘어갈 때 사면 돼요. 아, 이거는 여기서 사도 됐었을까? 기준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 살 것 같아요. 조만간 하네. 이거 상한가 갔으니까 못 샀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또 선을 그어놓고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여기를 넘어설 때 사면 되는데 음봉으로 십자를 만들고서 빠지셨어요. 그러면 여기에 고점도 그어놓고 기다리는 거지. 어? 뭐야? 다음날 또 뚫고 완벽한 음봉으로 끝내줬네요. 더 명확해졌지. 여기를 넘고 만 오천이백 원을 넘으면 사면 된다. 어, 이 이후에는 기준선이고 뭐고는 없습니다. 만 오천이백 원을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아, 우리가 여기서 털렸구나, 개미를 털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개미 털기인지 뭐 매집인지 몰라요. 만 오천이백 원을 넘어서 끝나면 그때 아는 거지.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간다. 아, 갔는데 또, 아, 이, 이 형님들 나랑 또 안 맞네. 그러면 만 팔천 원 또 넘으면 사면 돼. 이 종목이 어, 나한테 계속해서 매수 타점을 주지 않고 있어요. 근데 상승은 해. 미치는 거지. 그래도 어, 사면 안 돼요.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원칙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넘어가. 기준선 또 기가 막히게 찍어주고 또 올라가죠. 미치겠어. 나는 사지를 못해. 또 음봉 줬어. 와, 도저히 뭐 살 구멍이 없네. 와, 어, 어디까지 높아지는 거야? 오! 야, 드디어 왔다. 어, 이때 사는 거야. 이만 오백오십 원 사는 거야. 야, 이 세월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한 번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한테 너무 힘든 시간을 줬어. 하지만 사지 않았기 때문에 금전적인 손실, 손실은 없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를 넘었기 때문에 산 거예요. 이 차트를 보면 너무 고점이야. 내가 여기서 샀다고 치면 어, 저 오늘 랩지노믹스 샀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거기서 왜 사냐고, 미쳤다고 그럴 거예요. 분명히. 야, 나는 여기서 일월 달에 사가지고 백 퍼센트 먹고 나왔는데 넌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고점에 물리려고 거기서 산 거야? 라고 막 얘기를 하겠죠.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 음봉도 보고 횡보도 겪고 음봉 보고 횡보 겪고 그래서 백 퍼센트 수익 난 사람이랑 그리고 하루 만에 십 퍼센트 번 사람이랑 누가 더 이득이에요? 저는 이 사람이 더 이득이지 않을까요? 여기서 사가지고 물려 있었어. 한 달 동안 물려 있었어. 이거를 평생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막 백 퍼센트 이건 수익 나면 다행이지만 세 달 동안 마이너스 막 이십, 삼십 퍼센트 가면 어떡해. 그러면은 이게 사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거든요. 너무 힘들어. 언제 이러고 있어요. 저 같은 건 차라리 하루 들어가서 십 퍼센트 수익 나는 걸로 끝날래요. 그리고 나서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해요. 그러면 또 여기다가 고점 찍고 여기 넘어갈 때 사면 돼요. 아, 이날 또 사면 되지. 오월 십사일이죠. 그러면 또 사람들이 주위에서 난리를 치지. 야, 너는 일월 달에 안 사고 어, 오월 달에 고점 이렇게 올라갔는데 또 여기서 사냐. 너 고점에 물리려고 사냐. 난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나왔지롱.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건데 어떻게 가나 한번 볼게요. 고점이었네. 그 다음날 몇 프로 정도 줬는지 한번 볼게요. 한 팔 퍼센트 줬네. 이 팔 퍼센트를 줬는데 여기서 판 사람도 있고 갖고 있는 사람도 있겠죠. 난 십 퍼센트 아니면 안 팔어 하는 사람들은 물렸을 거야. 야, 이거 보면은 여기서 이제 인생이 갈리는 거지. 나는 짧게 한 오 퍼센트, 한 구 퍼센트, 뭐 자동매도 이 퍼센트 다 괜찮아요. 이렇게 먹고 나온 사람이 있는 반면에 욕심쟁이들은 물려서 가는 거지. 자, 우리 욕심쟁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기준선 매수를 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디서 할 수 있냐? 여기서 안 되죠. 어, 패스. 야, 그러면 이거 몇 달 물려 있는 거야? 여기서 샀겠다. 자, 그러면 오월 십사일 날 사가지고요. 유월 이십사일 날 추가 매수했어요. 평단가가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주시겠어요? 이날의 종가가요, 삼만 천오백 원이고 유월 이십사일 날 종가가 이만 오천사백 원이에요. 이 두 개를 평균 내보면 얼마일까요? 이팔사오공 요 정도 되겠다. 야, 그러면 다음날 기가 막히게 탈출 구간을 줬어요. 심지어 거대 음봉이지. 저는 이날 털고 나갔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시나리오를 짜는 거는 털고 나가지 않은 사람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날 고점을 십구 퍼센트 주긴 했지만 우리의 평단가에서는 몇 프로 정도 줬을까요? 야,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줬네. 탈출 못했다고 가정하고 가볼게요. 존버는 승리하는 건가? <laughs> 과연? 어, 삼십 퍼센트 수익이네. 야, 존버 승리하네. 세 달을 고생을 하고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고요. 그 다음 날에는 장대 음봉이 떴기 때문에 패스. 오리구이님 칠월 구일날 사셨어요? 칠월 구일날 어떻게 산 거지? 칠월 구일날 왜 사셨어요? <laughs> 저를 만나기 전인가? 만난 뒤 아닌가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십삼 퍼센트 줬는데요? 잠깐만. 아니야, 이거 더 줬어. 몇 프로 줬어, 이거? 백 퍼센트 줬는데요? 아, 이천이십 년이야? 아, 작년이요? 아, 작년. 아, 칠월 구일 이후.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아, 작년 칠월, 아, 지금 작년 걸 보고 있지? 죄송해요. 제가 또 흥분해가지고. <laughs> 혼낼 거를 생각하니까 기분이 갑자기 좋아져서 흥분을 했네요. 자, 편집하면 됩니다. 편집하면 아무도 몰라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존버는 승리하죠. 삼십 퍼센트 수익 냈고요. 더 욕심쟁이들은 더 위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그걸로 끝이네. 한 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고 어, 이제 끝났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는 어, 사실은 딱히 지금 매수할 공간이 생기지 않고 있습니다. 저 같으면 여기선 끝난 거예요. 다 팔고 나오고 이때 음봉이 나온 이후로는 음봉의 고점을 넘고 또 여기에 음봉의 고점을 또 찍어주고 여기 고점을 넘어서는 양봉이 나오면 사겠죠. 여기서 또 샀을 거야. 여기서 샀으면은 그 다음날은 오 퍼센트 정도 좋네요. 자, 만약에 또 이때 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때 최악의 시나리오다. 이거는 기준선을 회복을 한 번도 안 시켜주네. 칠월 삼십일날 만약에 샀다 치고 기준선을 여기서 회복해주네요. 사, 오, 육, 오, 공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평단가를 만들고 지금 존버에 들어갑니다. 자, 일 년이 지나는 시점까지 오게 <laughs> 됩니다. 와서 아직도 안 왔죠. 이거는 안 되죠. 이거는 손절을 했어야지. 이거는 이백사십 일 넘어가 <laughs> 저점이 칠십 퍼센트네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존버하면 안 된다니까. 줄 때 먹어요, 제발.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지 않나요? 이 정도 나오면요, 저는 이백사십일 선과 이격이 너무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너무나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아니면 안 들어갔을 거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 사겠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삼, 사 퍼센트 먹은 게 잘못이 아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고 먹어야 돼요. 이렇게 일 년의 시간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보고, 그리고 또 우리 형님들이 저점에서 한번 넣어주기 시작하지, 요거 이제 희망을 보는 거지. 희망 보고 여기서도 희망을 보면서 이백사십일 선 드디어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리고 여기 고점을 갱신을 해줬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사겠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사고 오늘 추가 매수 날이에요. 자, 그러면 평단가가 얼마예요? 칠월 팔일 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추가 매수 자리 여기고요. 자, 칠월 팔일 사신 분들도 사실은 그 다음날 십일 퍼센트 줬어요. 파셨나요? 안 파신 분들, 욕심꾸러기들, 이거는 팔고 나서 거래량 안 나갔으니까 오늘 또 일 차 매수를 들어가도 됩니다. 이렇게 시나리오가 흘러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십 분 안에 간단하게 한 요 정도만 보는 거죠. 어, 요 정도만 보고 여기 보시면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고요. 물량 한 번 더 들어오고요. 어, 수급이 빵 터지면서 여기 여기 매집된 물량들을 더 한번 추가로 뚫어주면서 여기 고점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는 거예요. 그리고 넘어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십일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알아서 파실 분들은 파시고, 만약에 못 팔았다 그러면 이제 책임을 져야지 스스로. 기준선을 올 때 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이 오늘이다. 이 주 만에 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어, 여기를 넘어서는 거를 기대를 하면 되죠. 여기서 사신 분들은 여기까지 기대 수익률을 한 십칠 퍼센트 잡는 거고, 평단가 만드신 분들은 조금 더 높게 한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하시면 돼요. 종가매매 들어갈 때는 무조건 분할해서 들어가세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랩지노믹스는 제가 이 위에쯤에 팔았거든요. 여기 저항대가 있어가지고 이걸 언제 그어놓은 거지? <laughs> 엄청 옛날에 그어놓은 것 같은데 여기 맞춰갖고 파는 것 같아요.